2023년 5월 7일 추적추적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 경주 이씨의 성지 경주 표암제에서 표암전으로 건물의 격이 상승하는 새 현판의 현판 교체 현판식이 춘향대제를 하루 앞둔 이날 많은 족친님들이 모이신 가운데 성황리에 거행되었다. 국가문화재로 지정된 표암전은 신라 육부촌장의 수장이신 알자평자 알평님의 신위를 모시고 매년 3월 중정일날 춘향대제를 모십니다. 연중 제일 큰 행사입니다. 이날은 시조님의 향사를 봉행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2천여 명이나 이상이나 되는 많은 손님들이 오십니다.
한쪽부터 먼저 보시죠.
현판식 고정은 이렇게 망치로 하는군요. 처음 봅니다. 또 매월 초하룻날은 많은 후손들과 백관님들이 모여서 신전 앞에서 정성껏 알묘를 합니다. 이것은 표암전의 동제이고요. 이건 표암제입니다. 왼쪽에는 표암전의 서재입니다. 표암전의 뒤에는 밝은 바위란 뜻의 박바위가 있습니다. 높은 처마 밑에 부착하는 것이라서 그런지 작업이 그렇게 쉽진 않아 보이네요. 이제 부착을 완성하고 현판식의 하이라이트 준비 중입니다. 경주이씨 표암회는 여러 기구가 많지만 경주에는 표암화수회와 표암청년회, 자부회, 자매회, 그리고 알천양산회가 봉사활동으로 선조의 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집니다.
자, 이 역사적인 거 조금 많이 찍을게요. 자, 어르신 조금만 뒤로 나와주십시오.
자, 예. 그래도 저 옆에 뒤에 좀 서주시면 좋습니다. 예. 제가 하겠습니다.
작지만 소박한 표암전의 기상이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드디어 표암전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표암전 승격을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을 찍고 이날 행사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족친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